여러분 안녕하세요. 백문부동산 문소장입니다. 오늘은 정말 진짜 귀촌을 꿈꾸셨던 분들께 자신있게 소개해드릴 수 있는 자연 속 전원주택 한 곳을 준비했습니다. 소하천의 물소리를 들으며 푸른 숲으로 아늑하게 감싸인 이곳은 맑은 공기와 햇살 가득한 남향터에서 조용한 힐링 전원생활을 누릴 수 있는 자리인데요. 무엇보다 원주민 마을과는 적당한 거리를 두고 소규모 전원 마을 안쪽에 단정하게 자리 잡고 있어 프라이빗한 삶을 원하시는 분들께는 정말 안성맞춤입니다. 이 집은 소유주분이 귀촌을 결심하고 직접 여러 땅을 보고 고른 자리에 튼튼하게 지어진 주택으로 연면적 삼십육 평 외에도 지하 공간과 다락까지 활용도 높은 구조를 자랑합니다. 마당과 텃밭, 그리고 사계절마다 다른 열매를 맺는 다양한 과실수까지 함께하며 삶 자체가 자연과 이어지는 공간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문소장과 함께 진입로 및 외부 현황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네이버나 구글에서 문소장 백문부동산을 검색하시면 조건별 물건 검색이 가능합니다. 부동산 매물 접수는 언제나 환영입니다. 우리 주택의 진입로와 외부 현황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앞쪽에 보시는 것처럼 아스콘 포장되어 있는 약 사 미터 폭의 도로를 따라 우리 주택까지 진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차량 교행이 가능한 이 차선 도로는 여기에서 약 오백 미터 정도 앞으로 나가시면 자리를 하고 있으니 그 부분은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주택에서 여기가 무주군이니까요. 무주 아이씨 차량으로 약 이십 분, 무주 생활권 차량으로 약 이십이 분입니다. 그러니까 군청 있는 생활권을 얘기하는 거고요. 해당 면 소재지인 부남면까지는 차량으로 약 오 분이고, 제 사무실이 있는 대전에서 저는 고속도로를 타지 않고 금산을 가로질러 여기까지 도착을 했는데, 금산 시내권과 금산 아이씨도 차량으로 약 이십 분대면 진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특히 오는 길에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거예요. 홍도화 마을이라고, 예, 예쁜 홍도화 꽃이 피는 마을이 있는데 거길 지나서 왔거든요. 그러니까 오시는 길 자체도 상당히 아름답다. 이 부분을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그렇게 들어왔더니 무주하면 역시 자연 환경과 이 또 물이, 계곡이 빼놓을 수가 없는데, 옆에 보시면은 맑은 계곡물을 육안으로 확인하실 수도 있고 물소리로도 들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물이 흐르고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바로 우리 주택은 이런 뛰어난 자연 환경 속에 자리한 매물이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 길로 이렇게 올라가시잖아요. 그러면 둘레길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산책 겸 요 산을 타고 이렇게 이동도 하실 수가 있고, 가다 보면은 또 폭포도 만나실 수가 있대요. 가는 길에 당연히 물이 흐르는 곳을 지나서 같이 올라가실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물소리도 듣고 새소리도 듣고 좋은 풍경 보시면서 건강을 위한 힐링주택, 이렇게 생각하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제가 서 있는 이 길, 그러니까 포장이 보면은 여기에서는 아스콘 포장이 끝나고 여기에서부터는 콘크리트 포장길이 보이시죠? 이 여기는 우리 땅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대지 모양이 지금 도로 요 모양까지 포함돼서 우리 대지가 만들어졌어요. 그러니까 요렇게 연결돼서 건축 허가를 받은 거겠죠. 어, 그래서 이 땅은 이제 우리 땅입니다. 주차 공간 말씀드리려고 했던 거예요. 제가 차를 이 앞에다 그냥 댔거든요. 이래도 무방하다. 왜냐면 우리 땅이니까. 그렇게 생각하면은 정말 많은 차량을 어, 주차하실 수 있다. 이 부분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프닝에 항공 영상을 보셨을 거예요. 마을 자체가 상당히 아름답습니다. 그러니까 유럽 주택 같은 느낌도 있고, 또 자연 속에 어쩜 이렇게 예쁜 집들이 옹기종기 모여 있는지, 그리고 이렇게 예쁜 꽃들이 피어 있는 모습 볼 수가 있는지, 오시면 아마 분명히 여러분께서도 어, 여기 마을 되게 예쁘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실 것 같은데, 원주민 마을과는 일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한 여섯 가구 정도가 소규모로 마을을 형성하고 있는 곳이기 때문에 조금 더 조용하고 어, 프라이빗한 전원 생활을 영위하시기에는 적당하겠다, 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토지 현황을 먼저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토지 면적은 천구십구 제곱미터 삼백삼십이 점 오 평이고요. 지목은 대지와 답으로 되어 있습니다. 대지 같은 경우는 삼백이 점 오 평, 답은 삼십 평입니다. 용도지역은 보존관리지역 등으로 설정되어 있어 건폐율이 이십 퍼센트까지 가능한 토지다. 이 부분을 말씀을 드리고요. 건물 현황도 바로 말씀을 드릴게요. 어, 연면적은 백십구 점 팔팔 제곱미터 삼십육 점 삼 평이고, 층수는 지상 일 층, 주구조는 경량 철골구조, 주용도는 단독주택이고요. 사용승인일은 이천십팔 년 유월 이십일일입니다. 제가 건물 현황까지 함께 말씀드린 이유가 있어요. 지금 여기 보면은 출입구가 하나 보이시죠? 여기는 우리 주택의 지하 공간입니다. 지하인데 지상에서 보면은 일 층 같은, 어, 많이 이런 얘기 들어보셨죠? 안쪽 공간을 한 삼십 평 정도를 추가적으로 이용할 수가 있고, 지상 일 층에 삼십육 평 건물인데 위에 다락 공간이 있어서 한 십여 평을 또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사용하는 면적은 어떻게 보면은 거진 육십 평 정도? 아주 넓은 공간을 쓰실 수가 있습니다. 또 이렇게 건축이 된 이유가 있어요. 현재 소유주분께서 이천십팔 년도에 원래 살던 지역에 있는 뭐 아파트나 부동산들을 모두 처분하고 이쪽으로 아예 귀촌을 생각해서 토지 매입 후 직접 건축한 주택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뛰어난 활용도와 견고하게 지어진 주택이 아닌가 저는 판단을 하고 있으니까요. 이 부분까지 해서 여러분께서 어, 주택의 외내부를 보실 때 참고해 주시면 어떨까 해서 먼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럼 저는 잠깐 지하 공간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쪽에 콘크리트로 마감이 모두 다 되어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견고하게 마무리가 다 되었고요. 원래는 이곳에 뭐 어떻게 쓰실까 다양한 생각을 하시면서 접근을 해오셨는데 중간중간 뭐 사정도 생기고 일 년에 일정 기간 동안은 또 자녀분이 있는 곳에 가시기도 하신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끝내 여기는 계획대로 만들지는 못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다음 분이 오시면 정말 잘 사용하셨으면 좋겠다, 이렇게도 말씀을 해주세요. 저는 원래 여 공간이 있으면 생각하는 바가 있죠. 어, 몇 번 <laughs> 영상에서도 얘기를 드렸는데 일단 스크린, 그렇죠. 그리고 저 혼자 즐길 수 있는 음악과 함께 어, 술 한잔, 네, 그런 공간과 함께 게임방, 네, 피씨를 놓고 또 친구들과 재밌는 게임도 할 수 있는 그런 다양한 공간을 <laughs> 사실, 어, 그려본 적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공간이 있는 곳이 너무 좋더라고요. 여러분께서 오셔서도 어떻게 하실지 고민해 보시길 추천드리고요. 뭐 여기 보니까 주방, 안방, 뭐 방, 뭐 뭔가 의미가 있는 <laughs> 스티커가 붙어 있는 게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저쪽은 이제 땅속으로 들어와 있지만 여기는 어떻게 보면은 지상 일 층 같은 개념이기 때문에 확실히 뭐 불을 켜서도 그렇지만 답답하지 않은 좀 밝은 공기도 좀 맑은 네, 느낌을 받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 계단을 통해서 우리 주택의 내부 이동이 가능합니다. 이 부분은 제가 주택 안에 들어가서 설명을 드리고요. 보일러실이 있네요. 기름 보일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우리 주택 상수도와 지하수를 겸용으로 쓰고 있고요. 지하수도, 어, 허가를 받아서 판 거니까 당연히 명의 변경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예전에 지하수를 쓸 때 물을 저장하기 위한 통을 담아놨다고 하는데요. 지금은 상수도를 함께 쓰고 있기 때문에 오셔서 공간 활용도는 판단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주택 바로 옆쪽에 보면은 여기서부터 이제 마당이 시작되는데 이쪽에서부터는 화단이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다양한 꽃들이 심어져 있기 때문에 들어오면서부터 예쁜 꽃들의 모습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일정 구간까지는 콘크리트 포장을 모두 마감을 다 해놨어요. 차량이 진입하고 사람이 들어오는데 불편함이 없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앞쪽 경치를 좀 보여드리면, 아, 확실히 숲세권이라는 표현을 많이들 쓰시잖아요. 숲이 싹 감싸고 있고 뒤쪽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안쪽만 아늑하게 느껴지는 공간이다. 저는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고요. 소유주분께서도 팔, 그러니까 이천십팔 년도에 집을 짓기 위해 땅을 엄청 보러 다니셨대요. 그때 딱 섰을 때 느낌이 와서, 어, 매입한 토지라고 말씀을 해주시니까 여러분께서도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숲이 이렇게 감싸서 그런지 저쪽에서는 도로면도 잘 보이지도 않습니다. 정말 이 안에만, 어, 우리 여섯 채만 꼭 안쪽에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을 충분히 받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서 주택 전경을 한번 이렇게 비춰드리겠습니다. 앞에는 잔디와 함께 화강암으로 우리 디딤석 시공이 전체 거의 다 되어 있어요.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콘크리트 포장면과 함께 이동하시기가 수월하다는 점 다시 말씀드리고요. 앞쪽으로는 잔디마당, 그러니까 앞마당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꽃나무와 각종 과수들이 많이 심어져 있는데 뭐 왕자두, 대추, 감나무, 사과, 블루베리, 복숭아 등등 해서 많은 나무들이 심어져 있기 때문에 가족분들과 함께 과일도 수확해서 드실 수가 있고요. 앞쪽에 우리 텃밭도 활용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채소 작물들 수확해서 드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원에서는 당연히 이런 소소한 재미도 느끼셔야 좋지 않을까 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주택 전면 앞에 보면은 데크 공간이 있는데요. 여기서 딱 바라보면은 요 전망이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위에 차양시설이 되어 있기 때문에 햇빛도 충분히 잘 가려주고 있고요. 이쪽에 의자가 있기 때문에 뭐 앉아야겠지만 저는 일단 오늘은 촬영에 좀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풍경 보시기가 너무 좋다는 점. 네, 그리고 지금 여기에도 탁자 의자가 있잖아요. 여기가 주방 쪽이거든요. 나오시면은 바로 여기 앉아서 이 좋은 경치 보시면서 맛있는 식사, 뭐 바베큐를 비롯한 드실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 주방 쪽과 거실창이 바라보는 이 앞쪽이 남쪽입니다. 멋진 숲정망과 함께 남향 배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보시는 것처럼 햇살도 아주 잘 들어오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어, 오른쪽에 보면은 송전탑이 지나가는 건 육안으로 확인되니까 이 부분은 참고해 주시고요. 우리 옆에 있는 이 산 같은 경우는 국유지 임야입니다. 그러니까 개인 땅이 아니고 나라 땅이기 때문에 이 상태를 당연히 유지하시겠죠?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아래쪽으로 잠시 음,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쪽으로 내려오시면은 계단도 있는데요. 앞에 보면은 지금 구조물이 설치되어 있는데 요거는 가설 건축물 신고가 되어 있습니다. 소유주분께서 앞뒤로 가설 건축물 신고를 다 해서 어, 사용을 하고 계시고요. 매매가에 포함되어 있는 물건이 아닙니다. 요거는 가져가시는 거를 원칙으로 하는데 혹시라도 정말 필요하시다면 어, 추후 협의를 통해 양도해 주는 걸로 얘기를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금액적인 부분도 얘기가 돼야겠죠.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외부 수도가 있기 때문에 이쪽에서 허드렛일을 하고 밖에 물을 쓰실 수 있게 설치가 다 되어 있다. 밖에 같은 경우는 지하수를 쓰신다고 얘기를 해주세요.
그리고 지금 여기 공간도 대지 공간이기 때문에 가설 건축물이 들어가 있는 거기도 하지만 제 생각에는 지하층과 함께 다락 공간 등 추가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 상당히 넓기 때문에 만약에 필요 없으시다면 오히려 마당을 더 확장해서 좀 개방감 있게 트여 있는 모습으로 어, 사용하시는 건 어떨까, 저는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현장에 오셔서 이 부분도 체크하시면 좋겠다 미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대지의 경계는 어, 여기 앞쪽에서부터 집 뒤쪽으로 해서 이렇게 우리 가설 건축물 뒤쪽까지 타고 오다가 여기에서 이렇게 꺾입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쭉 나가요. 그리고 요 아래쪽까지 이어지는 공간입니다. 그러면 답 삼십 평은 어디 있을까요? 네, 바로 저기 맨 끝쪽에 답 삼십 평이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여기도 대지 공간이기 때문에 어떻게 활용하고 꾸미실지 부분에 대해서도 어, 고려하시는 게 좋으시겠죠. 다만 이 정도 텃밭은 있으면 어떨까, 저는 그렇게 또 생각이 들더라고요. 충분히 가족 먹거리 정도는 어, 재배하고 조금 남는 공간, 이 정도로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말씀드린 과실수들 이렇게 삥 둘러서 지금 다 심어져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겠고요. 앞쪽으로 조금 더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만히 있으면 바람소리와 새소리가 정말 좋습니다. 진짜 조용한 전원의 삶을 좀 원하시는 분들, 하지만 외롭지 않은 곳에 그런 삶을 찾으시는 분들한테는 참 적합한 매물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끝쪽에서 우리 주택과 마당 부분, 그리고 옆쪽 숲의 모습 다시 한번 비춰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우리 답은 어, 여기 보면은 파란색 지금 박혀 있는 게 있어요. 그 정도가 라인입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 삼십 평인데 밑에 보면은 지금 새 말 이렇게 박혀 있는 거 보이시죠? 그러니까 저기까지가 우리 땅인데 약간 경사지가 있으니까 저 끝까지 사용은 안 하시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문소장이 소개해드릴 주택의 진입로와 외부 현황을 함께 살펴봤고요. 저는 이제 우리 주택 내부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택 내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앞쪽에 현관문을 열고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전실 공간이고요. 신발장이 있고 바닥은 타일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앞쪽에 이렇게 삼연동 중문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어, 제가 전체 구조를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 오른쪽으로 주방이 자리를 하고 있고요. 이렇게 제 왼쪽으로 거실입니다. 그리고 저 앞에 보면은 욕실이 있고 이쪽에 방이 있어요. 그리고 요 위로 올라가면은 이제 다락 공간, 그리고 요 옆에 문이 있는데 지하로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저쪽에 방이 있고 욕실이 추가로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택은 방 두 개, 욕실 두 개, 거실과 주방, 다용도실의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 말씀드린 것처럼 다락이 별도고요. 지하가 별도입니다. 면적이 삼십육 점 삼 평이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실제 사용 면적은 거진 육십 평이 넘을 수도 있고 뭐 그 언저리, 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제 오른쪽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거실창과 우리 주방창이 바라보는 쪽이 제가 남쪽이라고 설명을 드렸죠. 그래서 일부 차양시설이 있는 거실 쪽은 햇살이 지금 저기 테라스 쪽에 충분히 들어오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여기는 차양시설을 그렇게 길게 빼지 않았기 때문에 요 앞쪽까지 밝게 해가 들어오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창문이 많다 보니까, 어, 확실히 집 안이 개방감 있고 밝은 느낌 충분히 받을 수가 있습니다. 제 생각이긴 하지만 많은 분들이 원하시는 식탁 자리가 아닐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바로 이렇게 햇살과 함께 좋은 정원의 풍경을 바라보면서 나가면 또 야외 테이블이 있고 안쪽은 실내 테이블이 있는, 주방과는 조금 떨어져서 독립적인 예쁜 식사가 가능한 자리, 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어, 이런 자리에서 밥도 먹고 차도 마시고 얘기를 하면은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소유주분과 집을 둘러보고 이 자리에 앉아서 담소를 나눴는데요. 어, 생각외로 기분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런 자리가 꼭 있습니다. 여기라고 추천을 드리고요. 안쪽에 보시면은 주방입니다. 어, 일자형 배치되어 있고 상부장이 없는 이제 타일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요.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제 뒤쪽 공간에 수납장이 들어가 있더라고요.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쪽에 수납, 아래쪽에 수납, 여기는 좀 개방감 있고 예쁘게 창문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용도실입니다. 세탁기와 함께 보조 냉장고, 보조 주방까지 쓰실 수가 있습니다. 어, 여기서는 냄새나는 음식이나 보조적인 설거지 하시면 너무 좋겠습니다. 창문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꼭 필요한 자리마다 창문 설치가 정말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여기는 우리 주택 후면에서 들어올 수 있는 창고 공간인데요. 물건을 수납할 수도 있고 우리 주택 후면 쪽 이동과 함께 그다음에 물도 쓰실 수가 있습니다. 후면 쪽에는 여유 공간이 좀 있기 때문에 오셔서 어떻게 쓰실지 또 활용 방안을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거실 가기 전에 오른쪽에 있는 첫 번째 방의 모습을 비춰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공용 욕실입니다. 안쪽에 샤워 부스가 별도로 들어가 있는, 어, 구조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다락으로 올라갈 수 있는 공간인데 여기는 제가 마지막에 보여드리도록 하고, 먼저 보여드렸던 지하 공간, 네, 여기를 통해서 이렇게 내려갈 수가 있습니다. 더운 여름철에는, 어, 대피를 하는 <laughs> 곳으로도 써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하가 확실히 좀 시원하긴 하더라고요. 네, 그리고 여기가 거실입니다. 거실도 참 아늑하죠? 영상을 보시다 보면은 아마, 어, 관리를 깨끗하게 잘 하셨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주실 것 같아요. 뭐 도배는 취향에 따라 하시는 분들도 꽤 많으니까 도배 정도만 하고 사용하셔도 충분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벽난로가 있기 때문에 겨울철에 벽난로 사용 추천드리고요. 씨씨티비를 설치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바라봤을 때 아, 좋은 풍경 항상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체 창호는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브랜드 제품으로 이중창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확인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뒤쪽에는 안방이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자리가 되어 있고요. 침대와 여기 수납장이 있는데 이제 여유 공간 보시면 되겠고요. 네, 붙박이장이 슬라이딩 도어로 들어가 있습니다. 한샘 제품으로 들어가 있고요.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 어, 특별히 앞에 보면은 베란다라고 해야 될까요? 이렇게 공간이 있기 때문에 물건 적재 공간 활용 추가적으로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드레스룸과 파우더룸을 쓰실 수 있는 공간과 함께 안쪽으로 추가 욕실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는 욕조가 들어가 있습니다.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럼 이제 다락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부 계단을 통해 다락과 지하를 다 이동이 가능합니다. 네, 이렇게 올라오면은 여기 앞쪽 같은 경우는 지금 이렇게 사선 형태라 여기는 제가 이제 키가 한 백팔십 되잖아요. 어, 그냥 걸어도 크게 상관없습니다. 다만 요쪽은 좀 숙여야겠죠. 그런데 뒤를 보시면 <laughs> 네, 숙이지 않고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꽤 넓어요. 아, 요것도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전기가 들어가 있습니다. 난방으로. 그래서 전기 판넬이 깔려 있다는 점, 난방도 가능합니다. 여기 아무래도 소유주분께서는 그림이 좀, 어, 취미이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쪽에도 창문이 배치되어 있어서 햇살과 함께 환기 걱정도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이 안에 보면은 추가적으로 저렇게 옷을 보관하거나 물건을 보관할 수 있는 공간도 나와 있다는 점을 말씀을 드립니다.
네, 그리고 이 뒤쪽에도 일부러 또 창문을 또 만들어 놓으셨어요. 그래서 환기나 채광 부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는 거고, 어, 탁 트여 있는 모습이 아주 좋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문소장이 소개해드릴 주택 전북 무주군 부남면에서 소개해드렸습니다. 어, 진입로에서부터 외부 현황, 내부까지 함께 살펴보았는데요. 오늘 주택은, 오늘 주택은 확실히 뛰어난 자연환경 속에서 텃밭과 마당, 그리고 실면적 약 육십 평 정도의 공간을 활용할 수 있는 아주 매력적인 매물이 아니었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소유주분께서 진짜 귀촌을 위해 직접 건축한 집이기 때문에 구조의 다양성과 주택의 견고함이 육안으로도 충분히 확인되는 매물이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더 궁금하신 사항은 영상 상단에 있는 매물번호와 전화번호가 기재되어 있으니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이렇게 부동산 물건을 영상으로 중개 원하시는 분도 전화 주시면 직접 찾아뵙겠습니다. 더 좋은 매물과 멋진 영상을 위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네이버나 구글에서 문소장 백문부동산을 검색하시면 홈페이지를 통해 다양한 물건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 저는 또 다른 소중한 매물로 여러분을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